제가 방송을 하면서 아, 제품 너무 괜찮다 생각을 해가지고 부모님께도 선물하고 지인한테도 선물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단골이 된 제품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제품은 짜자잔, 맛의 고수 프리미엄 슬라이스 편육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슬라이스 편육은 이렇게 한 봉지당 오백 그램으로 되어 있는데 한 이 인분에서 삼 인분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크, 맛있겠다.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게 어, 통편육이랑 슬라이스 편육 차이가 뭐예요? 그렇게 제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차이는 슬라이스가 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 차이예요. 통편육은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두께로 취향대로 썰어서 드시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슬라이스 편육은 이렇게 다 슬라이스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칼솜씨가 좀 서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칼을 좀 무서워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써는 걸 좀 귀찮아해요. 예. 그냥 뭐 술 한잔 할 때도 바로 그냥 꺼내 가지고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요런 좀 간편함을 좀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저는 슬라이스 편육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. 그리고 이제 보관 방법에 대해서도 가장 궁금해 하시는데 통편육 같은 경우에는 냉장 보관이 일단 가능해요. 제조일로부터 한 달 정도 냉장 보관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냉동 보관은 최대 삼 개월까지 가능하다는 거. 근데 슬라이스 편육은 냉동 보관만 가능해요. 왜냐면 급속 냉동을 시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냉장 보관하면 나중에 물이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냉동 보관을 꼭 해주셔야 된다. 근데 이것도 이제 냉동 보관은 최대 삼 개월까지 가능하다는 거. 이 국내산 머릿고기, 이 돼지를 썼기 때문에 잡내가 일단 전혀 안 나네요. 약간 고소한 감칠맛? 아, 그런 향이에요. 잡내가 전혀 안 나네. 그리고 딱 보기에도 지방이 많이 없어요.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지방은 최대한 줄이고 살코기를 최대한 늘렸습니다. 어, 이 양이 많다. 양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양 많죠? 요게 이제 오백 그램. 새우미 소스를 같이 줘요. 새우미.
음. 식감이 꼬득꼬득하네. 꼬득꼬득 쫄깃쫄깃. 음. 아, 이거 소주 마셔야겠는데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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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도 좀 먹어볼까? 음. 아, 전 진짜 짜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간이 적당하달까? 그냥 감칠맛, 그냥 고소함, 딱 그 느낌이에요. 야, 이거 밥이랑 꼭 드셔야 돼요. 이 뜨끈한 밥에다가 위에 편육 살짝 딱 하나 올려가지고 딱 먹잖아요. 뜨거운 밥으로부터 입천장 살짝 이 차가운 편육이 보호를 해주면서 뜨거운 밥 때문에 편육의 지방이 살짝 녹아요. 그럼 또 이게 고소하단 말이에요.
음. 음. 이 부추랑 채소 무침 있잖아요. 그런 거랑 딱 해가지고 먹어도 맛있겠고, 아니면은 겨자 소스 딱 넣어가지고 양장피 스타일 있죠. 딱 그런 느낌으로다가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, 비빔면이랑 먹어도 맛있겠다. 그죠?